안녕하세요. 힐링 재테크의 메디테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회의 땅, 평택, 투자금 없이도 투자 가능? 이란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평택은 경기도권 내에서, 수도권 내에서 지금 막 뜨거운 관심을 받는 뜨거운 감자라고 하는 그 이슈의 지역은 아니에요. 최근에 지금 많이 이슈가 가고 이제 거래가 많이 트는 지역은 따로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제 평택을 모니터링하면서 계속 지켜봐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여기가 호재가 엄청 많고 앞으로 재평가 받으면서 가치가 성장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지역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전부터 지금도 이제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긴 하지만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지역이고, 그래서 앞으로 쭉 지켜봐야 될 지역에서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들어가야지 좋은 지역에 좋은 단지를 우리가 선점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미리 보자는 의미로 제가 평택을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평택 같은 경우는 다른 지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덜 오른 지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좀 최근에 전세가가 많이 오르면서 매매가가 움직이지 않은 준신축이나 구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갭이 줄면서 매매가랑 전세가랑 만난, 흔히 이렇게 말하면 이제 무피 투자라고 하죠. 매매가랑 전세가랑 같아서 본인의 투자금이 전혀 없이도 투자가 가능한 이런 투자를 무피 투자라고 하는데, 이런 무피 투자가 가능한 단지들이 속속속 보이는 지역 중에 하나가 이제 평택이기 때문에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릴까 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공지사항을 드리자면, 제가 투자지역 분석반 3기 지금 온라인 강의를 신청받고 있는 중인데요. 투자금은 있는데 명의가 없다, 투자 방향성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으로 지금 투자 유망지역, 투자 이미 가격들이 너무 많이 올랐는데 내가 꼭지에 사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 때문에 투자 못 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데 전국이 동시에 올랐다 동시에 떨어지지 않거든요. 누가 먼저 올랐다가 나중에 오르는 지역이 있고, 다른 지역이 떨어질 때 어떤 지역은 또 오르고, 이러면서 서로 이제 교차하면서 약간 시기를 달리해서 오르고 내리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미 오른 지역은 제끼고 앞으로 오를 지역을 먼저 보면 되거든요, 지금. 그래서 투자자 같은 경우는 1년 365일 투자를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투자 지역은 계속해서 돌고 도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걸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투자 유망 지역이라던가 나는 이제 분양을 받아서 움직일 수가 없어. 그러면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짜서 투자를 해야 돼? 또는 난 다주택자인데 난 법인 명의밖에 없는데, 아니면 나는 지금 실거주 하나 있어서 세금이 무서워서 투자를 못 하겠는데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럴 때 투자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되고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짜서 움직이는 게 내 자산을 증식시킬 수 있는 방법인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강의를 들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온라인 강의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역자료 제공 이벤트를 계속 진행 중이니까 이 관련 자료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로 이벤트 참여하셔가지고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자료를 보내드릴 테니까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고 댓글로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항상 지역을 얘기할 때는 지도를 먼저 보잖아요. 그래서 위치를 먼저 확인하고 그 위치에 맞게 머리에 잘 내용을 이제 잘 기입해 두자라는 의미로 지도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서인경 수도권 내에서 경기도권 내에서 남부지역, 그 남부지역 안에서도 맨 하단 이쪽에 이제 평택이 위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서울 에너지가 끌어오르고 이제 경기도 에너지가 오른다고 하면 서울 인근에 있는 애들이 먼저 오르고 그 에너지가 퍼져서 이제 밑에 있는 애들까지 오는데요. 그게 보통 이제 남부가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북부가 많이 가는데 최근에는 좀 북부가 많이 뜨거운 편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부가 뜨거웠을 때도 평택 같은 경우는 공급 물량이 워낙 많았어가지고 그 상승의 기운을 온전히 누리지 못했어요. 오히려 오산, 수원 이런 애들이 더 많이 누렸죠. 그래서 평택 여기까지는 최근까지도 크게 상승분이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물론 상승이 전혀 되지 않은 건 아니에요. 물론 고덕이나 이런데 좀 정말 좋았던데 사람들이 너도 나도 알고 있고 누구나 관심 갖는 데는 이미 얘네들도 올랐죠. 지금 얘네들도 지금 뭐 8, 9억 하니까요. 좋은 애들은 고덕에 A급 단지에 A급 지역에 있는 애들은 뭐 걔네도 이미 8, 9억 하니까 오른 건데 전체적으로 평택 지역으로 봤을 때 그런 걔네들 빼고는 나머지 지역과 나머지 단지들은 크게 오르지 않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 덜 오른 편이거든요. 그래서 평택을 한번 꾸준히 지켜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봤을 때 평택시를 행정구역으로 나눠서 본다고 하면 북부, 남부, 서부로 좀 나눠볼 수가 있어요. 평택은 특히나 북부, 남부, 서부가 특징이 크게 갈려요. 근데 지금 서부 쪽 같은 경우는 개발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긴 하지만 주거 밀집 지역이라던가 이런 데서 많이 취약하기 때문에 서부는 빼고요. 이번에는 북부랑 이제 우리가 남부만 이제 챙겨서 보시면 되는데 이 북부 안에서도 사실 고덕면이랑 고덕면 인근에 있는 애들 빼고는 사실 별로 볼 게 없어요. 그 다음에 주로 보여야 될 건 우리가 남부 쪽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평택시 주요 호재를 보면 이제 서부 쪽으로 개발이 되고 있는 평택항이라던가 황해 경제자유구역, 평택호 관광단지 개발이 있고요. 그리고 교통편으로는 이제 SRT는 이미 개통이 돼서 다니고 있고 이제 수원발 KTX가 이제 개발이 돼서 개통을 하게 이제 다시 그쪽으로 더 다니게 되면 수원발 KTX가 생기게 되면 이쪽으로도 더 많은 KTX가 다니게 되죠. 그런 교통 편의성이 좋아질 거고 그 외에는 이제 고덕 국제신도시로 해가지고 택지가 조성되고 있고요. 여기 4번에 지금 여기로 고덕 국제신도시가 조성이 되고 여기 9번으로 고덕 삼성전자가 들어오죠. 그리고 이 10번 이쪽 지역에 브레인시티 크게 이제 첨단 산업이랑 교육 주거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그리고 LG가 들어와서 이쪽에 맨 위쪽에 이제 위치해서 지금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고, 이제 이런 여러 가지 호재가 많아요. 근데 사실 평택이 지금 주목받게 되고 이렇게 호재가 많아졌다, 등급이 높다, 가치가 높아질 거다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사실 평택은 이전에 중소기업들만 좀 있는 일반 산업단지가 조금 있는 그런 아주 작은 도시였어요. 근데 삼성이 들어가고 이런 고덕 국제신도시가 생김으로써 인해서 여기가 자급자족 도시로서 발돋움하면서 새로이 바뀔 거기 때문에, 새로 개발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갖게 되는 거고 성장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고덕 삼성전자 반도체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쪽이 이제 주력이 될 거고, 브레인시티로 해가지고 이쪽도 개발이 될 거여가지고 첨단 산업단지들이 좀 들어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일자리 창출이 많아질 예정이라서 이 자급자족 도시로서 새로 발돋움한 평택이 호재가 많고 앞으로 가치가 높다라고 말하는 거지, 사실 나머지 이제 호재들은 이제 부가적인 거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봤을 때 최근에 또 3월 9일에 이제 평택시에서 발표를 하나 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전부터 여기에 삼성이 들어오면 정직원들이나 삼성 원래 있었던 사람들은 여기서 근무를 하면서 하지만 삼성이 혼자 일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혼자 다 일을 못하기 때문에 협력업체들이랑 같이 손을 잡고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삼성이 들어갈 자리는 여기에 만들었지만 삼성과 같이 일하는 협력업체 단지가 들어갈 만한 지역은 없었어요. 그래서 그런 단지도 하나 조성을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사람들이 많이 요구를 했었던 거죠. 근데 그걸 하겠다 하겠다 하면서 이제 딱히 움직임을 보이지 않았었는데 이제 3월 9일에 처음으로 이제 평택시청에서 그 제스처를 보인 거다. 나 이제 거기 개발할 거야 라고 평택 첨단 복합 일반산단이라는 이름을 붙여가지고 삼성에 들어오는 협력업체 단지가 협력업체들이 들어올 만한 구역, 그러니까 이런 일반 산단으로 조성될 지역을 개발하겠다라는 걸 처음으로 이제 공고를 한 거죠. 그래서 그 지역에 내가 찜콩을 할 거니까 다른 사람은 개발을 못 할 거야 라고 개발 행위 제한 지역을 지정 고시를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3월 9일 날 공고가 떴어요. 그래서 이 산업단지가 생길 거라고 개발 제한을 한 지역에 인근에 있는 단지들이 엄청 들썩였죠. 그래서 그 3월 9일 그 주말에 그쪽 부동산을 이제 거래하시는 사장님들은 엄청 난리가 났었다. 그래서 막 다들 막 상담한다고 다들 몰려와가지고 전화 받는 것도 힘들다라고 막 하시면서 엄청 불친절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셨거든요. 그럴 정도로 좀 이쪽이 뜨겁다. 그러면 얘네가 지역이 위치가 어디 있냐라고 하면 여기에요. 지제역 앞에 여기 삼성전자 들어가는데 바로 밑에 요쪽쯤을 지금 첨단 복합 일반 산단이라고 해서 이제 삼성 협력업체 단지들이 들어갈 지역을 여기로 이제 지정을 한 거라서 이쪽이 개발이 될 거다라고 이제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이 주변 단지가 이제 들썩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호재를 알아봤고요. 그러면 다음으로는 뭘 알아보냐 하면 지역을 한번 볼게요. 사실 평택에 아까 행정구역이나 이런 걸 봤지만 우리가 평택에 대한 이해가 이제 전혀 없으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평택을 한 번도 안 가보신 분들한테 좀 지역적인 이해를 높이기 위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우리가 고덕 국제신도시 이쪽이고요. 그리고 삼성이 들어오는 데가 이쪽이에요. 그러면서 기존에 이제 구도심으로 있었던 애들이 이런 데죠. 그리고 이쪽에 브레인시티가 지금 개발이 될 거고요. 그래서 여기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협력단지들이 들어갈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나눠서 이쪽은 이제 거의 다 새로 개발되는 지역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쪽에 있는 애들은 엄청 비싸다. 물론 평택에서 가장 좋은 단지, 가장 좋은 곳은 여기예요. 여기가 A급 단지가 되는 건 맞아요. A급 지역이 되는 건 맞아요. 그러면 여기 구역을 이렇게 나눴을 때 나머지 기존에 있는 구도심, 원도심과 최근에 주거지역으로 많이 개발이 돼서 안정화된 지역을 이제 본다고 한다면 이제 그거는 이쪽 지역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구역을 나눠서 보게 될 거고요. 그렇게 봤을 때 이제 요렇게 나눠서 이제 요 밑으로도 이제 개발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요쪽이 지제역 인근으로 해가지고 지제역 더샵 여기가 개발 중이죠. 그래서 여기도 펜스가 이렇게 이렇게 쳐져가지고 여기가 다 개발이 되고 있고 지금 공사 중이고요. 그렇게 봤을 때 여기 이제 세교동 위쪽으로도 개발이 되고 있고, 여기는 세교동 이제 구도심, 그리고 요쪽이 동삭동인데, 어쨌든 요 밑에 구역으로 해가지고 이제 신축들이 많이 들어서 있고 사람들의 주거가 많이 모여있는 지역이 이제 여기 안에서 A급 지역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에 A급 지역은 여기 동삭동 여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신축들이 모여있고 인프라가 어느 정도 약간씩 조성이 되면서 이제 고덕보다는 조금 인프라나 주거 안정성이 조금 더 조성된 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 신축이 많이 있는 데는 죽백동, 그 다음에 용이동이고요. 요 밑에 있는 비전동 같은 경우는 평택시청을 품고 있는 원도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연식이 좀 된 것들이 많아요. 구축도 있고요. 준신축도 있는데 대부분 이제 구축이 좀 많고, 원도심으로서 기존에 사실 평택은 뉴코아 아울렛 하나밖에, 쇼핑몰 큰 거는 그거 하나밖에 없을 정도로 여기밖에 볼 게가 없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전체적으로 개발이 되면서 이제 평택이 점점 커진 거거든요. 그렇게 이제 도시를 이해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역적으로 이렇게 이해를 해서 모든 데를 다 보려고 하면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먼저 봐야 될 때 A급 지역, 그리고 A급 지역에서 조금 더 퍼져서 볼 지역, 여기까지만 우선 생각을 하고 보셔야지 여러분들이 이해가 빠르시다라고 해서 이렇게 한번 지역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지금 거래량을 2월 달 거, 지난달에 이제 거래량을 체크를 해볼게요. 이번 달 건 아직 다 이제 통계가 안 나왔기 때문에 지난달 걸로 봤을 때 거래량으로 했을 때 경기도권 내에서 그럼 거래가 가장 많이 되면서 지금 뜨거운 애가 누구야 라고 하면 지금 동두천시라는 거죠. 아까 북부 쪽에 있었던 동두천시, 그리고 양평군, 그리고 포천시 이런 애들이 있고요. 양주시도 위쪽에 있죠. 대부분 지금 북부가 지금 상위권을 다 차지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보이는 게 안성시, 시흥시, 이제 여주시, 이천시, 평택시. 그러니까 남부 쪽에서도 요쪽, 이 외곽 쪽에 있는 애들이 지금 경기도권에서 상위권을 그나마 10위권 안에 들어오는 애들이 그쪽에 위치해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평택시 같은 경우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번째로 지금 경기도권 내에서 거래가 많다. 지난달에 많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시장 강도로 보면 평택시에서 그럼 시장 강도 높은 애 누구야 라고 했을 때 역시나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고덕면이 1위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삭동 위에 조그맣게 있는 칠원동이라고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단지가 4개밖에 없는 동인데 이제 원주민들한테는 이렇게 원주민들이 이렇게 좋아하는 지역은 아니지만 외부인이 봤을 때는 약간 신축들만 들어와 있고 또 동삭동 여기 주거지역으로 안정된 지역 중에 가깝게 형성된 지역이기 때문에 이쪽도 좀 외부인들은 관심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그리고 신축이 많은 죽백동, 원도시민 비전동, 그리고 새로 신축이 많이 들어서고 주거 만족도가 어느 정도 안정되어 있으면서 만족도가 높은 동삭동, 이렇게까지 위에 상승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지금 동삭동이 여기서는 A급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고덕을 빼고 평택에서 본다고 한다면 A급 지역이 동삭동이고요. 그 A급 안에서 이제 단지들이 있는 이제 A급 단지들이 또 나눠지겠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신축들이 많이 들어선 이제 죽백동이 있고 그 밑으로 이제 용이동이 있고요. 여기 비전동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길게 형성이 돼가지고 이렇게 동삭동과 죽백동과 이제 경계를 같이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봤을 때 제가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아까 평택 같은 경우는 다른 지역에 비해 상승이 덜 됐고 그래서 구축이나 준신축 같은 경우는 상승세가 크지 않았기 때문에 매매가가 크게 움직이지 않았다고 했어요.
그렇게 보면 사실 제가 지금 멀티 차트를 안 갖고 왔는데 평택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구간에 왔을 때 고덕 같은 경우는 신축이 많기 때문에 전고점 없이 이렇게 지금 계속 상승하는 면이 있어요. 그렇지만 나머지 준신축이나 구축들이 많이 들어있는 지역 같은 경우는 전고점 대비 그 가격도 회복하지 못한 지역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매매가가 떨어질 대로 떨어진 거죠. 왜냐하면 신축들이 많이 들어와서 이제 전세가랑 매매가 떨어졌을 때 이제 바닥을 찍고 이제 올라가는 지역들이 조금 많은 거죠. 이제 특히나 이 구축이 많은 비전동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요. 그리고 고덕 앞에 있는 다른 동들의 있는 신축이 아닌 준신축이나 구축들도 그런 거죠. 그래서 매매가가 높지 않고 최근에 임대차 3법 때문에 전세가가 많이 올라서 갭이 많이 붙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매매가는 움직이지 않고 전세가는 좀 많이 올라서 이제 구축에 이제 1억 전후에 저가 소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매가랑 전세가랑 만난 단지들이 꽤 돼요. 그래서 매매가랑 전세가랑 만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투자금 없이도 투자를 할 수 있는, 집을 사는데도 돈이 필요하지 않은 상태가 된 거죠. 왜냐하면 사고 나서 전세를 맞추고 나면 돈이 들어가지 않는 상태로 이런 투자자들이 말하는 이제 무피 투자 단지가 곳곳에 지금 평택에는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 지역들 중에서도 이제 비전동 안에서도 이제 구축들이 모여있는 이쪽쯤에 그런 단지들이 그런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는 단지들이 좀 있고요. 아까 그 고덕 앞에서도 준신축 구축 안에서도 이제 전세가는 올라와서 매매가는 가만히 있어서 이제 투자금 안 들고 집을 살 수 있는 단지들이 몇몇이 지금 조성이 되고 있어요. 물론 전세가가 받쳐주고 갱신청구권을 안 써야지 입주 가능한 매물이어야지만 그게 가능해서 사실 매물이 그런 애들이 깔려있다. 가면 막 누구나 볼 수 있는 그런 거는 아니지만 찾으려고 한다면 찾을 수 있고 전세가 잘 맞추고 실입주 가능한 물건을 살 수 있다면 충분히 그런 환경이 조성되어 있는 지역이 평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 이런 공개적인 영상에서는 단지명이나 이런 거를 언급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지역적인 분위기라던가 어떤 조건에 어떤 지역 애들이 이렇게 형성되는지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못 드리고 이제 투자 지역 분석반 강의에서는 그런 지역이랑 형성되는 가격들까지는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까지 좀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강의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평택은 지금 그런 시기로 이제 무피 투자가 가능한 시장이 형성되어 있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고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투자금 안 들어가는 공시지가 1억 이하 단지. 당연히 좋죠. 너무도 좋죠. 명의만 있다고 하면 여러 개 다 세팅하고 싶을 만큼 좋지만 여러분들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투자를 할 때는 항상 리스크가 숨어져 있어요. 그리고 돈이 안 들어가고 대가가 크지 않다고 한다면 그거와 동반해서 리스크가 같이 커지는 면이 있기 때문에 항상 리스크 신경 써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그냥 들어가시면 안 되고 리스크 관리하시면서 투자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집을 사야 할까요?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전 항상 말씀드리지만 거주 개념으로만 보든 자산으로든 보든 내 몸을 편히 누울 집 하나, 내 자산을 올려줄 그런 집 하나는 있어야 된다라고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싶고요. 매매가 전세가 상승률 높은 단지 리스트, 매전갭, 매매가와 전세가 차이가 적은 단지 리스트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누른 다음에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일주일 내로 해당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